안녕하십니까, 착한집입니다. 착한집과 엘비탑하우스의 이이공일 번 기획 모델 골조 공사가 완료되었습니다. 그럼 골조 과정 함께 보면서 주요 체크 포인트 확인해 보겠습니다. 골조는 패널라이징이라는 방식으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공장에서 벽체를 만들고 현장에서 체결하는 방식의 공법입니다. 패널라이징의 장점이라면 날씨에 크게 구애를 받지 않고 골조 공사를 할 수 있다는 것과 공장에서 골조 작업과 단열 작업을 한꺼번에 하다 보니까 공사 현장에서 발생하는 폐기물량을 크게 줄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공사 기간도 비교적 짧아서 인건비도 살짝 절약할 수 있습니다. 다만 기초와 골조가 각각 다른 곳에서 진행이 된 후에 체결되는 방식이다 보니까 기초와 골조의 정밀함이 떨어진다면 구조체의 완성도 또한 떨어질 수 있기에 경험과 노하우가 굉장히 중요한 공법입니다. 패널이 모두 체결된 모습입니다. 외부 골조 마감은 내수 합판이 사용되었고 그 위로 열반사 단열재 작업이 마무리 중인 모습입니다. 지붕도 역시 내수 합판으로 마감이 되었고요. 혹시나 해서 드리는 말씀이지만 지붕에 보이는 사각형 구멍은 크레인으로 옮기기 위해 임시로 뚫어 놓은 부분이고 추후에 다시 합판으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지붕에서 보실 포인트는 지붕에 쌓이는 열기와 습기를 배출하는 통기층이 있는 웜 루프가 적용이 되었는데 이는 기본 사양에 포함된 부분입니다.
내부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관을 통해 들어가면 다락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보이고요. 아직 계단 작업 전이라 낭떨어집니다. 그리고 오픈 천장이 적용된 거실입니다. 영상을 보시면 외부와 맞닿은 천장과 벽체에 기밀지가 시공이 되어 있는데 건축주님께서 주택을 조금 아시는 분이라 기밀층과 설비층을 별도로 요청을 주셨습니다. 여기서 기밀층을 살짝 설명드리자면 외벽과 맞닿은 벽과 지붕에 가변형 투습 방습지를 시공해서 집 전체를 감싸고 연결 부위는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기밀 전용 테이프로 막아 외부에서 들어오는 외기를 차단합니다. 그리고 내부에 차는 습기 양에 따라서 습기를 배출하거나 가두어 두어서 실내를 쾌적하고 따뜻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설비층은 전기공사를 하면서 시작이 되는데 전기 콘센트나 기타 설비들이 단열재를 손상시키지 않게 하는 작업입니다. 이 부분은 조만간에 영상으로 촬영할 예정이라서 영상을 찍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참고로 기밀층과 설비층은 패시브 하우스나 고성능의 고급주택에 사용하는 시공 포인트이고요. 만약 일반 주택보다 조금 더 높은 단열 성능이 필요하시다고 하면 진지하게 고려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화면 왼쪽은 부엌이 자리할 위치이고요. 오른쪽은 보일러실과 욕실이 자리할 위치입니다. 쭉 들어가면 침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벽을 보시면 스터드 사이사이 가로로 누운 구조목이 보이실 텐데 이 부분이 블로킹입니다. 주택의 변형을 방지하고 특히 강한 바람이나 지진으로 인해 주택이 횡으로 압력을 받을 때, 한마디로 주택이 흔들렸을 때 주택의 안전성을 높여주는 포인트입니다. 이렇게 보이지 않는 부분들이 차이를 만드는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바닥 난방은 이피에스 단열재가 들뜨면서 잡소리가 나지 않게 화스너로 고정을 하고 단열재 틈은 테이프로 막아서 추후 몰탈 타설 이후에 단열재 틈으로 물이 급속도로 빠지면서 틈을 따라 갈라지지 않게 보강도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엑셀 파이프 또한 들뜨면서 잡소리가 나지 않게 유핀으로 고정을 해 주었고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몰탈의 갈라짐을 줄이기 위해 메탈라스까지 깔아준 모습입니다. 지금 말씀드린 바닥 난방의 이 모든 과정이 기본 사양에 포함된 부분입니다. 이렇게 몰탈 타설 준비가 끝이 나면 보시는 바와 같이 레미콘과 펌프 차량을 이용해 마무리하게 됩니다. 현재 바닥 양생이 마무리되어서 전기공사가 진행 중이고 외부도 외장재 공사가 시작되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다음 공정들도 잘 준비해서 최대한 빨리 업로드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십시오.